서류 심사를 통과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인터뷰를 하게 되죠. 인터뷰를 하게 되는 주 목적은 확인을 하는 거죠. 제가 본 이력서에 대한 퀄리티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그리고 중요한 것이 우리 회사의 문화와 맞는지 혹은 기존에 있는 직원들과 잘 어울릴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면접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면접을 하러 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자리를 구하러 간다는 생각에서 아무래도 긴장을 많이 하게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실수를 이제 많이 하게 되는데, 준비를 잘 하시게 되면 면접관을 통해서 회사를 보고 나도 회사를 선택한다 라는 생각으로 대등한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면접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박은영 전문가 모셨으니까 실전으로 한번 이렇게 면접을 보고 싶다고 하셔갖고 세 분이 신청을 하셨어요. 세 분 모셔볼게요. 네.
그러면 면접을 한번 해볼까요?
네, 면접 시작하세요.
봉사활동이 어떤 거였는지 한번 설명을 들어보고 싶은데 지금도 하고 계신 중이에요?
8월 6일에 출국 예정이라서 완벽하게 최대한 많은 것을 준비해서 그때부터 10박 12일 동안 현지에서 활동을 하고 귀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봉사활동은 끝나는 건가요?
팀원들과 마음이 맞다면 같은 계속 저희가 해왔던 교육봉사.
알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고 싶으세요?
네, 저는 인사팀에서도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사람들에게 정보를 알려주고 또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함께 나누는 것에서 보람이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네, 김도현 씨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30초 동안.
네, 저는 일단 지금 21살이고 대학교에 온 이후부터 교육활동을 하는 봉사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에서 잠깐 썼던 내용 중에 하나는 고등학생들을 상대로 하는 봉사활동인데 성공적인 입시를 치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멘토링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경진 씨. 네. 일어 일문하고 영어 영문 같이 공부하고 계세요?
네.
어려운 점 없으세요?
영어를 하다가 가끔 누가 질문할 때 hi 이렇게 대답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 이렇게 같이 배우면서
그게 어려운 점이에요? 그 정도는 어려운 점 아닌 것 같은데. 네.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말끝 흐리지 마시고.
네.
네. HR 하고 싶어요?
네. 사람 관찰하는 거 그런 거 되게 좋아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사람들 이렇게 보는 거 그런 것에 흥미가 있고 재능이 있다고 생각해서 인사 관련
네. 사람 관찰하는 게 재밌으면 인사할 수 있는 건가요?
통찰력이 좀 있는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관심거리가 뭐예요?
제가 보안 쪽에 관심이 있는데 안철수 교수님께서 <laughs> 이제 그런 안철수 씨에 대한 게 좀 관심이 많이 가고 있어요.
무슨 얘기죠, 그게? 왜요?
저희 나라의 입장에서, 네, 우리나라 입장에서 이제 보안 쪽은 저희가 안철수가 제일 선봉이라고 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의 입장에서. 네.
보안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네.
네.
세 분한테 공통적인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어떤 자질 때문에 지금 지원하려고 하는 분야에 잘 맞는다. 세 가지를 말씀하셔야 돼요. 그 어느 분이라도 먼저 하신 분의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네. 누가 먼저 하실래요? 네. 네.
일단 첫째로 저는 실무 능력을 쌓았습니다. 연구실에 들어가서 실무 능력을 싹 쌓았고 이 직업에 들어가야 하고요.
네. 오케이. 자, 첫 번째, 실무 능력이 있다. 두 번째,
그리고 보안이란 게 다른 사람의 정보, 아, 예.
어떤 자질이다? 답만 얘기하시죠. 네.
덕성을 겸비했습니다.
덕성? 네.
네, 덕성. 너그럽고 어질다라는 뜻인데요.
그게 보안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일단 보안은 이제 다른 사람의 정보를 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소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너그럽고 어진 판단이 서야 정보를 어떻게 보호를 해야 하는지 소임이 서 있기 때문에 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두 번째, 네.
세 번째로는 적성인데요. 많이 봤던 드라마가 CSI입니다.
네.
흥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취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또 두 분 중에, 네.
첫 번째는 흥미고요.
흥미가 있다는 게 자질이에요?
노력하는 사람도 물론 성공할 수 있는 길이 빠를 수 있겠지만 흥미를 가진 사람이 노력하는 사람보다 좀 더 우위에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자질로 흥미를 꼽았고요.
흥미. 또 두 번째.
두 번째는 경험이 있습니다.
경험 얘기했잖아요.
봉사활동,
다른 거.
끈기가 있습니다. 끈기 있게.
예를 한번 들어봐 주세요. 본인의 끈기.
봉사활동 가게 됐던 게 있었는데 해외 봉사활동에 3번 정도 계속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계속 서류를 계속 넣고 면접 계속 보고 하면서 결국에는 붙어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세 번째.
세 번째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본 게 자질이에요?
자질을 키웠습니다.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어떤 사람인지 잠깐 보고 좀 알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질? 저 어떤 것 같아요?
무서우세요?
무서워요?
저에게 있는 자질 세 가지는 첫 번째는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등학생들을 멘토링하면서 제가 갖고 있는 지식을 나누고 하는 것에서 보람을 느낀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해보고 싶다는 비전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의 좌우명입니다.
네.
제 좌우명은 한 번 더라는 건데 어떠한 어려운 일이 생겨도 제 스스로 저에게 아, 한 번만 더 하자라고 하면 희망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생겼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저의 체력입니다. 중고등학교 때에도 체력급수는 1급을 정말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체력에 자신이 있고 직접 만나는 활동도 필요하기 때문에 인사팀에선 정말 체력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정말 실전을 방불케 하는 그런 모의 면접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세 분은 어떠셨어요? 면접 경험이 많이 좀 있으세요?
지난달쯤에 한 번 봤었거든요.
네.
그때는 약간 좀 부드럽고 이렇게 <laughs> 되게 이렇게 유연하고 되게 이렇게 그런 분위기였고 정말 인사팀 분과 만나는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떨렸고 예.
네. 그쵸. 네. 오늘 가장 당황했던 질문이 뭐예요, 그러면요?
자질 3개 되라고 그러셔가지고
근데 가장 먼저 대답을 하셨잖아요.
제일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왜냐하면 했던 거 또 하면 안 된다 그러셔가지고 아, 제가 준비한 거 빨리 앞에서 하면 어떡하나.
네.
네, 그게 더 당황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먼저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자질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순발력이 있어야 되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딱 질문하시는 거 보니까 전혀 다른 질문을 하세요. 좀 상이한 질문을, 그런 의도가 있나요?
아무리 경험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 업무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관심도도 거기에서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업무에 관한 최소한의 질문을 하는 거죠.
잘한 점과 이렇게 또 못한 점 찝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하고 있던 것들을 얘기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처음에는 다른 질문을 하다가 중간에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세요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중간에 사실 앞서서 제가 질문했던 걸 다시 자기소개 하시거나 언제 태어나고 이런 얘기들을 하시거나 이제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 자기만의 그 대답을 좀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거, 짧은 시간이니까 네, 그런 것들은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얘기.
네. 우리 수고하신 세 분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